네. 결국은 지금 박해민의 타이밍.
4구째 때렸고 오른쪽 우익수 앞에 떨어집니다. 이 타구가 적시타로 두 명의 주자, 동점 주자가 홈까지 들어옵니다. 박해민 걸렸고 홈 갑니다. 홈에서 아웃입니다. 홈에서 아웃. 원볼 원 스트라이크. 자, 주자 움직임이 있습니다. 돌아갑니다. 1루에서 아웃입니다. 1루에서 아웃.
과 버릇을 잘 알고 있는 분이고 가죠.
자, 걸렸습니다. 1루와 2루 사이에서 2루에서 아웃으로 물러나고 있습니다.
네, 재능이고 지금 죽으면 안 돼요.
자, 걸렸습니다. 1루에서 아웃입니다. 3구째 강한 타구 직선타 잡힙니다. 1루에서 아웃입니다. 1루에서 아웃.
브라보!
이렇게 치열했던 양 팀의 승부가 마침표를 찍고 있습니다.
멋지다, 영진아!